경비 일을 하시던 아버지, 늘 묵묵히 가족을 지켜오셨던 그분이 어느 날 사고와 병마에 쓰러지셨습니다. 간병은 막내였던 제가 홀로 맡아야 했지요. 그리고 긴 투병 끝에 아버지는 뜻밖의 마지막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오늘 그 유언에 담긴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삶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길로 흘러가곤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묶여 있어도 때로는 혼자가 되어야만 감당할 수 있는 순간들이 찾아오지요. 이 시간 한 사람의 아버지와 그 곁을 지킨 막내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뒤 아버지는 홀로 남으셨습니다. 경비 일을 하며 묵묵히 하루를 이어가셨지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길에 뺑소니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가해자는 끝내 잡히지 않았고 아버지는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습니다. 두 형과 형수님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병실에 두 번 들렀을 뿐 발길을 끊었습니다. 간병은 온전히 제 몫이었습니다. 출근과 간병을 함께하기엔 제 몸이 버티질 못했습니다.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아버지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렇게 일 년 반을 지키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대장암 사기. 항암 치료를 시작했지만 아버지는 점점 쇠약해져 갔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살이 빠지고 때로는 약에 취해 비틀거리셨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괜찮다. 이 또한 지나간다. 치료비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불어났습니다. 저는 결국 살고 있는 집 담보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형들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늘 같았습니다. 나중에 정산하자. 정산도 간병도 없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의 투병 끝에 아버지는 제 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형들은 무표정하게 자리를 지켰습니다. 슬픔보다는 형식이 먼저인 듯 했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 사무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의 유산과 관련해 삼형제가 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삼형제는 빚만 남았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유언장이 공개되는 순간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아버지는 상가 포함 팔억 원에 달하는 자산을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전 재산은 직장도 포기하고 끝까지 내 마지막을 지켜준 막내 박정호에게 상속한다. 끝까지 내 곁을 지킨 건 막내뿐이었다. 형들은 한바탕 소란 끝에 소송을 걸었습니다. 유언장이 조작된 것이라며 법정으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
그때 변호사가 꺼낸 또 하나의 서류. 예언이라도 하신 듯 아버지가 직접 남긴 증거 자료였습니다. 내가 삼 년간 곁을 지켜온 기록, 병원비 자료들, 형들이 삼 년간 외면했던 사실들 모두가 거기에 남아 있었습니다. 법원은 아버지의 유언을 인정했고 저는 승소했습니다. 형제라는 이름의 벽은 그렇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팔억 원이라는 유산을 손에 쥐었을 때 기쁨보다는 허망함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아버지는 이미 곁에 없었으니까요. 아버지가 남긴 건 돈보다도 더 큰 지울 수 없는 기억이었습니다. 병실 창가에서 저녁 하늘을 바라보던 모습, 두 아들 내외를 기다리듯 먼 산만 응시하시던 모습들, 주름진 손으로 내 손을 꼭 잡고 너밖에 없구나 하시던 그 목소리, 그 한마디가 내겐 어떤 유산보다 더 크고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결국 돈이 아니라 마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곁에 있어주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기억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서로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따뜻한 마음이 오래도록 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